어떤 분께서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만 하면 다 될 것 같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어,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빠른 건 비행기님께서 원장님 수술 후에 피가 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원래 이런 건가요?
아, 네. 원래 그런 겁니다.
그쵸.
네, 원래 그런 겁니다.
낫는 과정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낫는 과정입니다. 출혈도 낫는 과정이고요. 수술을 어떻게 하냐면 레이저로 제거를 하고 안쪽을 꼬매요. 녹는 실로.
네.
왜냐하면 안 꼬매면 피나니까 꼬맨단 말이에요.
네.
다 꼬매지는 않아요. 다 꼬매면 분비물이 안 나와서 염증 생기니까 반은 꼬매고 반은 열어놓거든요.
음.
근데 그 열어놓는 데서 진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피가 나오는 거예요. 특히 실밥이 녹아서 떨어지면서 상처가 약간 벌어지면서 피가 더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피나는 거는 괜찮아요. 특히나 이제 치질 수술하실 때 피가 많이 나서 출혈 때문에 수술하신 분 계시거든요. 근데 수술하고 나서 계속 피가 난단 말이에요.
아.
<laughs> 그러면은 또 오해들을 하세요. 이거 치질 수술한 거 맞냐고. 나는 피 나서 수술했는데 왜 자꾸 피가 나냐고.
또 피가 난다.
근데 그것도 오해고요. 상처가 다 아물고 나면 아, 피는 거의 안 나고 보통 이, 삼 주 정도 지나면 진물이나 출혈량은 많이 줄어들고요. 대신에 주의해야 될 건 있어요. 출혈에 있어서 신경 써야 될 거는 너무 과한 출혈은 저희한테 연락하셔야 돼요.
음.
과한 출혈은 두 가지 경우인데, 첫 번째는 코피 날 때처럼 쏟아지는 경우, 두 번째는 피 덩어리가 선지같이 막 쏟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직 제가 수술하신 분 중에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지만, 어, 그런 경우는 연락을 하시긴 하셔야 돼요.
계속 모니터 보니까 눈까지 아프다고 하시는데 음.
오, 좋아요.
라디오처럼 틀어놓고 들으셔도 <laughs> 됩니다. 아, 네. 조양호님께서 원장님 수술 후에 회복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어, 그리고 또 박상구님께서 치질 수술 후 일상생활로 복귀는 언제 가능한가요?
알겠어요. 아, 수술 후 회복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질문 엄청 많이 하세요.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 질문은 진짜 케바케예요.
음.
나도 아까 배웠어. 케바케. Case by case.
너무 자연스럽게 쓰셔서 음, 이렇게 느꼈어요.
어, 어, 케바케. 어, 너무 달라요. 자, 일단 치질 수술하고 치루 수술이랑 농양 수술하고 완전히 달라요.
네.
그쵸? 그 다음에 치질도 치질을 한 군데 떼느냐, 두 군데 떼느냐, 세 군데 떼느냐, 네 군데 따느냐 완전히 틀려요. 치루도 복잡 치루냐 단순 치루냐에서 완전히 달라요. 농양도 심부 농양이냐 단순 농양이냐 완전히 달라요. 진짜 케바케예요. 그래서 정말 말하기 어려운데요. 그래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일 주, 이 주, 사 주, 육 주 이렇게 설명해요. 자, 일 주는 뭐냐면 대부분 통증은 일주일 정도 전후로 갑자기 확 좋아져요. 진짜 신기할 정도로 일주일 기점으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확 좋아져요.
음.
치질을 한 군데 떼신 분이나 단순 농양이었거나 단순 치루는 이, 삼 일만 변 두세 번만 조-, 보고 나면 좋아져요.
어.
근데 보통 통상적으로는 일주일 정도 지나면 확 좋아져요. 치질이 아주 심했던 분들도 한 열흘 정도만 지나면 정말 좋아져요. 자, 이 주는 뭐냐면 이 주 지나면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진물도 확 줄어들고 출혈도 확 줄어들고 통증도 거의 없을 정도로 확 정말 기적처럼 좋아지는, 이 주만 지나면 심지어 병원에 안 오시는 분도 계세요.
오.
저희는 병원 딱 세 번 오라 그러거든요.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오시는데 이 주 지나면 다 나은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안 오세요. 그리고 격렬한 운동도 일주에서 이 주 정도 지나면 하셔도 돼요.
음.
예. 그리고 항생제도 저희는 치질은 항생제 안 쓰고 치루나 농양은 항생제를 쓰는데 보통 심하지 않았던 경우는 이 주 정도 되면 항생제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가 굉장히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러네요.
사 주는 어떤 의미냐면 사 주만 되면 거의 다 나아요. 거의 다 나아요. 거의 뭐 물론 아주 심했던 분들은 좀 시간이 더 걸리지만 웬만하면 진짜로 치질이 별로 안 심했던 분들은 이, 삼 주면 끝나고요.
음. 네.
농양은 더 빨리 끝나고요. 단순 치료도 한 사 주 정도 되면 거의 다 낫거든요.
음.
육 주는 어떤 의미냐면 심했던 분들도 육 주 되면 거의 다 나아요. <laughs> 그래서 아주 심했던 분들은 팔 주까지 가는 경우도 있지만, 자, 다시 돌아오면, 자, 일상생활 수술 후 회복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아.
자, 아주 아주 간단했던 치질은 일, 이 주면은 거의 예, 마무리되고요. 단순 농양 아주 심플해서 배농만 하는 경우에도 일, 이 주면 거의 해결이 됩니다. 치료도요, 단순 치료인 경우에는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 많이 좋아지시고요. 좀 치질도 좀 심했던 분들도 보통은 한 이, 삼 주 정도 지나면 많이 좋아지고 사 주 정도 되면 거의 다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물론 케바케라서 <laughs> 사람마다 사람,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어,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너무 잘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일상생활이 이제 언제 복귀가 가능하냐 이 질문도 대부분은 출근을 언제부터 해도 되는지 또는 운동은 언제부터 해도 되는지 이런 질문인데요. 보통은 이제 미추마취로 하기 때문에 산책은 바로 가능하시고 심지어 일하러 가시는 분도 계시다고 그랬는데 통증은 좀 있으시지만 운동은 헬스 끊고 필라테스 끊는 것 때문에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한 일, 이 주 정도만 쉬시면 돼요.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가볍게 운동하는 거는 한 사십팔 시간 정도 지나서 가능하시지만 우리가 좀 뭐 이렇게 유예 기간을 선정할 수 있는 경우에는 한 일 주, 길면 한 이 주 정도만 지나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뭐 멀리 뭐 운전하고 가시는 거는 바로 미추마취 하시면 바로 이제 가능하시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 그 다음에 뭐 가볍게 뭐 일상생활은 얼마든지 가능하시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아, 지금 벌써 네 개나 커버를 해주셨어요.
음, 예. 근데 제가 이렇게 툭 치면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 제가 이런 모든 얘기들을 수술 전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수술하고 나서 궁금해하는 분들한테 여러 번 말씀드리기 때문에 거의 툭 찌르면 나오는, 아까 우리 처음에 시작했던 그 테이프 틀어놓고 <laughs> 하는 것처럼 <laughs> 자동재생처럼 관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laughs> 자동 재생. 저.
네, 자격이요. <laughs> 네.
이거 뭔가 자동재생 틀어놔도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laughs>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네. 저희 유튜브에도 이 컨텐츠로 내용이 되게 많아요.
네. 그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스크롤 내려서 밑에 있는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 수술 후 관리에 대해서 남은 부분은 조금 끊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또 이거 할까요? <laughs>